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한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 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9월 9일 화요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이 사탄의 왕국 속에서, 사단의 나라 속에서 사실은 지배를 받고 세상 임금의 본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 임금들을 섬기고 있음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1절 세상 임금 사단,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 세상 신이 혼미행을 집어넣어가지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눈에 보이면 안 속을 건데 눈에 보이지 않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나에게 접근하기 때문에 눈 뜨고 당하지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순간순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망대를 계속 우리가 세워서 기도를 중심으로 계속 뭐 해야 되냐, 요 사단의 요새, 이 왕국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요새 왕국, 그걸 우리가 든든하게 누리는 기도를 우리가 해 가야 됩니다. 기도를 하면 영적 세계가 먼저 자양이 뭘로 망대로 이렇게 세워집니다. 기도의 망대가 세워질 때 그 기도의 시스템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일을 우리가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지 않는 가운데서 우리가 모든 일을 진행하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안 된다는 것을 시간 지나 깨닫게 되지요. 그래서 기도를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영적 세계가 먼저 딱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영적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치유가 되어지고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게 다 달라집니다. 우리의 운명 자체가 완전히 어떤 인생으로, 그렇죠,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싹 바뀝니다. 그렇죠. 이게 새로운 피조물로 바뀐다 이 말이죠. 이것이 정신세계로 전달이 되어져서 그렇죠. 정신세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현실세계로 드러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로 드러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알지 못했던 로마 교회는 뭘 주장할 수밖에 없는 행위 구원을 주장할 수밖에 없었다. 천주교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3단체는 드러내놓고 사탄을 숭배하고 아예 드러내고 사탄 교회를 아예 세워놓고 드러내놓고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엄청난 많은 사실은 흑암을 깔고 있거든요. 미국은 복음을 완전히 없애려고 아예 뭐까지? 크리스마스 날을 뭘로 바꿔버렸어요? 엑스마스 날로 싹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과 관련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모든 이 절기들을 싹 세상적인 절기로 싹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니 영적인 굉장한 위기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들이닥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때 보세요. 예. 그래서 영산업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작품을 조용히 내가 있는 처소 현장에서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렇죠? 특히 300%가 되도록 나를 위한 100%, 현장을 위한 100%, 미래를 위한 100%, 이걸 반드시 우리가 준비하면서 3집중을 하면 3세팅이 되고 3응답의 분명한 증거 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금토일 시대와 세 가지 뜰 TCK 살리는 주역이 분명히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24기도 속에서 하나님 주신 777을 계속 오늘의 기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전도를 개인화, 교회화, 산업화시키고 이걸 정치화, 후대화 시켜가야 된다. 우리가 받은 복음을 복음화 시켜야 돼요. 우리 개인이 받은 복음을 개인 복음화 시켜야 되고 이것을 뭘로 학업의 현장을 학업에 적용시키고 산업에 적용시키고 모든 사역에 적용시키사 작품을 결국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뭘 우리에게 약속했냐? 복음을 우리에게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모세에게 그렇죠. 뭘 약속했습니까? 출애굽의 놀라운 대역사를 약속을 했고 출애굽기 5장 1절에 12장 46절까지 내용 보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터뜨려가지고 10가지 재앙은 뭘 말하는 거냐면 애굽의 우상을 말합니다. 애굽의 우상을 박살내버렸어요. 그래서 사탄을 상징하는 바로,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 그렇죠. 완전히 유일성의 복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름을 통해서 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끄집어냈잖아요. 마찬가지 우리의 가정 가문 속에 깊이 뿌리 내려져 있는 이 우상의 모든 뭐가 있냐면은 이 전각들이 있습니다. 이거 어디 앞에서 계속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가운데 이게 완전히 박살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문에 나를 선택해 가져가면 뭘 바르도 피 바르도록 계속 피 바르면 됩니다.
이름 부르면서, 우리가 이제 예수 이름으로 이름 부르는 것 자체가 피 바르는 거거든요. 하나님 저 심령에 역사하시고, 저 심령에도 역사하시고, 저 심령에 역사하시고, 이게 또 쭉 시간이 흘러가면서 또 희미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누구에게? 블레셋에게 계속 괴로움을 당하도록 만들어요. 그래 또 뭐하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그래서 사무엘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미스바에서 피 제사 드리는 또 놀란 그런 미스바 운동을 하나님이 허락해 준 겁니다. 미스바 운동을 통해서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유월절을 지킴을 통해서 피 언약을 회복함을 통해서 다시 뭐하게 되어집니까? 그렇죠. 블레셋을 완전히 꺾어버립니다. 그리고 언약 붙잡고 도단성 운동하는 엘리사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흑암이 가득했던 시대입니까? 아합왕 시대입니다. 여호와 선지자 다 죽이고, 그렇죠? 아예 그냥 그 바알 선지, 아세라 선지를 죽였던 엘리야를 살인 집행 수배자로 탁 때려놔가지고 아예 공개석상으로 현상금을 딱 걸어놓은 거죠. 그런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 엘리사를 통해서 또 중직자 오바댜와 엘리사의 팀을 이루게 만들어서 이 우상시대에 닥칠 재앙을 막도록 대비를 했습니다. 언약을 깨달은 다니엘과 세 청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뭐 때문에? 조상들이 언약을 놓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하나님 완전히 나라를 없애버렸고, 그 아무 잘못 없는 자녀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어서 그 어디 현장에 바벨론의 사자굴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뭐하게 한 겁니까? 완전히 바벨론의 우상을 다 박살내게 만들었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복음을 누리는 방법이 있고, 깨닫지 못해서 얻어맞아가지고 복음을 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를 하고 싶습니까? 두 번째를 하고 싶습니까? 말할 필요 없이 뭐요? 누리면서 우리가 복음을 계속 증거해 가야 되겠죠. 얻어맞으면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로마서 16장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하게 역사를 했습니다. 아예 그냥 복음을 위해서 목을 내놨잖아요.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안디옥에 모인 사람들, 이 사람들은 복음을 위해 죽겠다고 목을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연약했던 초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강대국 로마가 결국 250년 만에 복음 앞에 무릎 꿇도록 만들었거든요. 이게 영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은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나타내서 이게 영원토록 흘러가도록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했거든요. 둘째는 중세시대입니다. 자, 초대교회 이 구약시대를 통해서 이런 흐름 속에 쭉 흘러왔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바톤을 이어가다가 어디 가가지고 이 중세시대에 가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잃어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중세 암흑기 천년입니다. 자, 초대교회 시대가 끝나고 이게 이제 중세교회로 넘어가면서 바로 중세 암흑기 천년이 시작돼요. 천년.
그래서 1517년 마틴 루터라는 신부가 그랬어요. 신부가 종교개혁을 결국 일으키게 되어지죠. 95개 조항에 성경적으로 맞지 않는 그 내역들을 골라 뽑아가지고 비텐베르크 성당 입구, 그때 당시에 신학교가 성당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비텐베르크 성당 딱 대문 앞에다가 큰 대자보를 붙인 거죠. 신학적으로 뭐 한번 해보자. 이것이 성경적으로 맞냐 맞냐, 신학적으로 양심적으로 대화 한번 해보자고. 그런 취지에서 종교개혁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그걸 붙여놨는데 그걸 신학생들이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서민들은 못 읽어요, 글자를. 신학생들이 그걸 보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걸 독일어로 번역해서 쫙 뿌려버렸거든. 그것이 도화선이 돼가지고 종교개혁이 확 일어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슬로건을 들고 나왔냐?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틴 루터가 들고 나온 슬로건입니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그라티아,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렇죠? 오직 오직 믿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오직 믿음. 그 말씀을 바울과 누가 중세교회 루터가 동일하게 인용을 했습니다. 루터는 당시 교회의 부패와 속죄표 판매를 반대하며 이 말씀을 강조 선포했고, 루터를 죽이려 할 때 중직자 산업의 한 명이 그를 사형장으로 가고 있는 루터를 탁 낚아채버린 거죠. 그래서 자기 성에 탁 모시고 있으면서 성경 번역을 하도록 만들어서 종교개혁의 불씨를 확 지펴버렸거든요. 그렇죠. 이 중세시대 언약을 놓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누구? 연약했던 루터 한 사람. 이 게임이 되겠어요? 완전 교황청하고 일대 어떻게 조그만 신부 한 사람이 교황청하고 싸우면 이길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누구 편을 들었기 때문에. 루터 편을 들으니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절대 불가능이 절대, 절대 가능케 되지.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는 가운데 절대 불가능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걸 쳐다볼 때 우리는 대부분 거기에 딱 그래 현실 속에 그대로 그냥 주저앉아 버리거든요. 아, 저건 불가능할 수 없어요. 복음 안에서는 불가능이 없어요. 정말 믿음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계속 우리가 도전하면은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런 놀란 문들을 여시거든요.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 응답 문 열어주셔요. 세 번째입니다. 미래 시대입니다.
그래서 자, 후대 운동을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특별히 후대와 이 선교는 미래 사역이잖아요. 후대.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이때 우리는 Remnant와 TCK를 키워야 된다. 3의 문화권의 아이들, 정말 국제결혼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들, 언어가 딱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참 그걸 보면서 어떤 시스템이 준비되어지면 하나님 사람을 보낸다는 사실. 그래서 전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시스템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5천 종족에 버려져 있고 CCK 거의 반대편의 문화권에 있는 아이들, 문화를 대적하는 문화들, 이 모슬렘, 완전히 이게 모슬렘, 또 공산주의, 그렇죠. NCK, 아예 문화가 없는 그런 아이들, 5천 종족의 아이들이죠. 찾아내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들을 받을 수 있는 뜰을 준비해서 치유 237 치유 서밋의 뜰을 준비해서 미래를 우리가 대비해 가야 된다. 이게 교회가 감당해야 할 마지막 사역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후대 속에 언약의 바통이 흘러가지 아니하면은 그 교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with 임마누엘 oneness 시스템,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두 함께 하시는 비밀을, 나만의 비밀을 딱 갖고 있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 그렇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런 시스템을 딱 가지고 움직이면은, 그렇죠. 이런 777의 시스템이 갖춰질 때 천지가 개벽되는 응답을 반드시 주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후대 사역을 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거든요. 후대 사역 반드시 어떻게 주일학교를 놓고 기도해, 주일학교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힐링 하우스, 그렇죠. 치유의 뜰을 말합니다. TCK house, 그렇죠. 237의 뜰을 이야기하죠. 세우고 holy mason 되도록 기도해. 성전, 빛의 성전을 계속 세워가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5천 종족 시대를 열어서 전쟁과 마약, 정신병으로 흔들리고 있는 전 세계를 뭐 해야 됩니까? 우리가 살려야 됩니다. 누가 해야 되면 교회가 해야 되죠. 정치는 할 수가 없어요. 정치는 야합, 정치는 손을 잡아야 타협을 해야 뭐가 되어지기 때문에 정치를 할 수가 없고 오직 교회, 복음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복음 안. 그래서 종교를 탄압하는 일이 벌어지면 갈 때까지 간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종교를 탄압하는 그런 정치인들이나 그런 인물들이나 하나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게 누구든 간에 하나님 반드시 깨부시거든요. 불러갑니다. 깨닫지 못하면. 오늘도 사도행전 1장 1절 14절 말씀, 그렇죠? 그가 3절에 고난받으신 후에 십자가를 지신 후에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살아나셨지요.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약속대로 내가 살아났고 약속대로 무엇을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땅끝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을 미션으로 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루란 시간을 주신 이유가 무슨 사역을 감당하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 일을 확장해 가라고 우리에게 귀한 하루라는 시간을 허락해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어디에 떠나 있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묶여 신음하는 그 인생들에게 이번 주 강단의 말씀처럼 자유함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됩니다. 자유함의 메시지. 복음이 들어가면은 사람은 해방을 받습니다. 복음 들어가기 전에는 계속 눌려요. 종교가 들어가면 계속 눌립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놀라운 사실을 하나님 입술 열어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오늘도 언약을 붙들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영세전부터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약속했던 그 언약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놓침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겨버렸는데 그리스도를 하나님 보내사 다시 회복케 하신 전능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왕국 속에 하나님 사탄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수많은 불신 영혼들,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정확한 복음으로 답을 주어서 사탄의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확장시켜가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현장에 하나님 선교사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파송합니다. 가정의 선교사, 직장의 선교사, 산업의 선교사, 사역과 모든 현장의 선교사로 파송하오니 하늘 군대를 앞서 보내셔서 사단의 완전한 나라를 하나님 무너뜨리고 오늘도 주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